이제 곧 한국에 도착하는데 기분이 어떨까요? 근데 곧 아니야. 12시간이긴 해.
옆에 앉아 있어서 좋지?
컨디션 좀 괜찮아요? 머리 아파서 쉽지 않았어요?
머리 괜찮아요.
머리 괜찮아요? 이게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가 머리가 더 아픈 것처럼
그냥 많이 안 잤어.
많이 안 자서 그런 거예요? 네, 아무튼 비가 많이 오네요. 다 했어요?
No. 기다려봤어요.
기다려야 돼? 나 아까 한 30분 전에 끝난 것 같은데. <laughs>
그거 아니었어요.
한국
지금은 사람들 많아요.
카드가 필요하겠구만. 그 외국인 중에서도 아이디 카드 있으면 바로 통과되던데. 그거 나중에 만들어야겠다.
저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요.
네?
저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요?
카드 나오려면?
예.
뭐 그렇긴 하겠죠. 뭐 그건 나중에. <laughs> 뭐 일단 우리 캐리어 찾으러 갑시다. 20번 저기 뒤로 가야 돼요.
뒤로?
Yes. 머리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 한국에 거의 2년 만에 와서 다시 자르기. 그죠? 예뻐요.
좋아요.
좋아요?
똑같아요.
공주의 그 두 번째 집? 첫 번째 집? 첫 번째라고 해야 될까? 두 번째라고 해야 될까? 집이었으니까.
두 번째?
그리운 곳이었죠.
두 번째인 것 같아요.
사진 찍어줄까요?
주세요.
네. <laughs> 네, 확실히 뭐 다시 느끼는 거지만 부산대 캠퍼스가 좀 아니 그 올라가는 길 <laughs> 그러니까 뭐 예쁘다 안 예쁘다를 떠나서 그냥 등산이야, 등산.
예뻐요?
되게 오랜만에 여기 캠퍼스 안에 들어왔는데 그 예전에 2년 전에 다니던 추억이 살아나나요?
예, 좋았어요.
부산대에 대해서 한마디로 하자면 부산대를 설명하는
좋은 추억.
좋은 추억, good memory. 그렇군요. 헤어스타일 마음에 들어요? 근데 지금 너무 좀 더워가지고 앞머리 그 붙었나? 이거.
원래 그거 뭔가 발랐는데,
아, 그래?
그거 잘 서 있대.
아, 스타일 낸 건가? 아, 이렇게 예뻐요. 좀 부산대 쪽에 오고 사실 여기는 또 그 공주가
아무것도 없었어. 양말도 없었고, 옷도 없었고, 너무 많은 거 사라졌어.
아,
파자마도 없어졌고,
근데 그거는 단순히 그냥 여보가 마음에 드는 게 없었던 거 아니야?
가게들 사라졌어. 그래도 그렇게
뭐 잘 산책했죠?
나 지금 다 담담스러운 거야.
괜찮아요.
괜찮아?
네. 안녕하세요. 전혀 피곤해 보이지 않아요. 예뻐요. 한국 와서 처음 일식집인데
처음이라.
한국에서? 아, 그러니까 지금. 네. 기대가 되나요?
그래도 보이지 않을까?
배고파요? 나도. 얼른 먹읍시다. <laughs>
수영복 없어서 아주 아쉽네요.
아쉬워요? 네, 다 타지 않았을까?
그래야지.
갈까요?
가야죠.
일단 알겠어요.
유럽 사람처럼 가야죠.
알겠어요.
바다다.
바다 오랜만에 보잖아, 그죠? 예쁘다. 응? 돌? 어, 맞아. 이게 한국 바다의 좋은 점이죠. 뭔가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. 날씨가 좋아, 오늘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사진 찍어줄까요?
찍어줘야 돼?
예.